이번에도 글의 목적이고요. 이천십 년 구월 고일 인천교육청 이십 번 문제입니다. 여기서 알아볼 문제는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those. those가 뭐뭐 하는 사람들 들의 뜻이고요. 어, 딱 보면 사람처럼 안 생겼는데 의미가 사람처럼 쓰이는 단어가 있어요. 그 몇 개들 알아볼 겁니다. 두 번째는 who, who 앞에 사람이 나오는 경우에는 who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뭐뭐 하는, 뭐뭐 하고 있는, 뭐뭐 했던, 뭐뭐 할의 뜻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어, after ing, 동사 ing가 붙는다는 얘기죠. 뜻을 알아볼 건데요. 자, those는 뭐뭐 하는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네, 단어를 보면 사람처럼 안 생겼는데 뜻이 사람인 게 있어요. One, ones, 그 다음에 those 이런 말들이 다 사람입니다. 그럼 여기는 어떤 사람이냐면 to those 이런 사람들한테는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이냐면 앞에 가보죠. Students studying abroad, 외국에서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 그죠? 그 사람들에게는, 그 학생들에게는 유학생들이죠. 유학생들에게 이렇게 될 겁니다. Some people who once found라는 말이 나오는데 once라는 말은 한 번, 한 번, 한때, 뭐뭐 하면 세 가지가 뜻이 있어요. 그래서 once는 한 번, once, twice, twice는 두 번, three times 세 번. 그때 once, twice, three times 나올 때가 한 번이라는 뜻이고요. 한때 란 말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뭐 하면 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한 번 발견했다, 자기 자신을 발견했다는 아니겠죠. 한때 자기 자신을 발견했다. In similar boats. 그러면 비슷한 배에, 보트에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했다라는데 여기는 갑자기 보트가 나올 리가 없으니까 in similar boats는 비슷한 상황이라고 하면 됩니다. 주로 이제 어려운 상황을 얘기하죠. 그래서 어, in the same boat 그러면 같은 상황에 있는, 같은 상황에 처해 있는 이란 말이고요. 여기 보트 대신 shoes 같은 말입니다. In the same shoes, in the same boat. 예, 비슷한 상황에 같은 상황에 있는, 여기서는 similar 했으니까 비슷한 상황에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 한때 비슷한 상황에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했던 사람들, 사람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who가 나오는 부분은 뒤에 사, 앞에 사람이 있으니까 뭐뭐 하는, 그러면 found가 발견했다니까 발견했던 사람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who가 나오는 부분이 who 앞에 사람이 있으면 하는, 하고 있는, 했던, 할. 여기는 found가 했다라는 말이니까 했던이 되겠네요. 그러면 비슷한 상황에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했, 한때 비슷한 상황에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했던 사람들은 사람 몇몇 사람들은 say 말합니다. 이렇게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who가 나왔고요. 여기도 나올 텐데 After ing 나오면, after 동사 ing 나오면 뭐뭐 한 후에 되겠죠. After staying a year, 일 년을 지낸 이후에 이렇게 될 겁니다. 다음 넘어가서 we need comments from those 또, 또 나보네요. Those 또 나요. 사람들이죠. 고학생들이죠. 그죠? Uh, who have a wealthy of knowledge 라는데 wealth는 부, 재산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y가 붙으면 wealthy, 부유한, 재산이 많은이 될 거고요. 비슷한 스펠링이 health, 건강이죠. 근데 여기다 healthy 붙이면 건강한이 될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부나 재산이 아니라 뒤에 나오는 것이 어, wealth 이런 표현이 돼서 뒤에 나오는 것이 아주 많은 뜻이 돼요. 그러면 뭐가 많냐면 지식과 경험이 많은, 많다가 되겠죠. 여기서 have가 많다가 되는데 사람이 나오고 who가 나오니까 많다가 많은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러면 지식과 경험이 많은 사람들로부터 우리는 몇 마디가 필요합니다. 여긴 조언이란 말도 해도 될 거고요. 그래서 여기 나왔던 표현들을 정리를 해보면 those가 뭐뭐 하는 사람들 이런 뜻이 있고요. Who 앞에 사람이 나오면 그 뒤에 나오는 말이 뭐뭐 하는, 하고 있는, 했던, 할 이란 말로 바뀐다. 한다는 하는, 했, 하고 있다는 하고 있는, 했다는 했던, 할 거다는 할 이란 말로 바뀌는 거죠. 여기서 그래서 have가 가지고 있다가 가지고 있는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로 될 거고요. 여기서 어떻게 됐습니까? 발견했다가 발견했던, 한때 발견했던 사람들, 한때 비슷한 상황에 있는 자신들을 발견했던 사람들 되겠죠. 아, 여기까지가 삼 번 문제에 나왔던 주요 표현들이 되겠네요.